좀 어려운 분들에게 좀 직접 전달하고 그분 집에 가서 뭐 소녀 소녀 가정 뭐 이런 데 전달할 거니까 좋은 걸로 줘야 된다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도정 확인을 다 도정 확인했어요 다.
아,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전달이 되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또 연락을 한번.
예. 아, 그때도 그러면 안경도 후원해 주셔가지고 우리 그 수급자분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예.
예. 아, 예. 아, 막 그때 막 진짜 두 손 붙잡고 막 세상이 보인다고 막 이러니까 아, 솔직히 그분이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제 예산보다 좀 더 들어갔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예.
더 들어갔는데도 그냥 좀 전달 드리고 이분이 그렇게 세상이 이렇게 밝은 걸 몰랐다 이런 얘기를 딱 들으니까 저도 그렇고 또 이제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도 아, 참 좋다고.
아, 아이고, 아이고, 참, 어, 예. 그 죄송합니다. 저희가 조금 더 <laughs> 진지해.
<laughs>
이게 참 그렇잖아요. 이게 눈이라 눈이 보배라고.
예.
저 눈이 안 보이면은 진짜.
그분 안경 옛날 걸 봤더니 이게 막 기스가 너무 많아요.
예, 예. 아, 아,
그래가지고 아, 참 이해한다고 제가 가시면서도 그 고맙다를 한 스무 번 들은 것 같아요.
아이고, 예.
<laughs> 그만하시라고 이제 됐다고 이제. 그래가지고 하는 걸 봤을 때 참 일의 보람을 느낀다 이런 거죠.
아이고, 예. 그러니까요. 아유, 다른 거보다도 그렇게 시력을
네. 눈이 잘 보여야지 이런 거 안 부딪히고 안 넘어지고 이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눈이 안 보이면 귀도 잘 안, 안 들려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아, 근데 이게 막 저희도 막 한 달에 한 백 명씩 해드리죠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 그 정도 사이즈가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고,
아, 예, 예. 아, 아, 그것도 해주셨는데 또 이렇게 또, 예, 후원품까지.
뭐 매년 뭐 저희가 가만 보니까 여기 관악구 이제 한지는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뭐, 뭐 굿, 굿네이버스 뭐 이제 쿠, 쿠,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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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뭐 또 있더라고요.
예.
이게 뭐 사회, 사회기업이라고 뭐 이렇게 한 데도 있, 예.
예. 예, 예.
그런 데도 계속 이제 해오고 있는데, 아, 이게 뭐 다들 이제 재택근무하고 이러다 보니까 근처에 있는 사람들한테 먼저 이게 온기라고 해야 되나?
예.
이런 게 가면 좋지 않을까?
예, 예.
뭐 이런 생각을 했죠, 뭐.
아, 그러면 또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또 잊지 않고 이렇게 해주시는 거는 저희는 감사할 뿐이에요, 진짜.
네. 네. 네.
예. 우리 동네 주민분들이 엄청 행복해 하셔요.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잠깐만 있어. 네.
저희가 지금 차가
우리 차가 오고.
아, 누가 오죠? <laughs>
예, 차가 지금 제설 그 뭐야 염화칼슘 그 저기 제설함에 채우고 다니느라고 한 세 시
네. 아,
네.
반, 네 시 정도 되면 도착을 할 것 같아요.
아,
네.
그거 하고 나서 온다고 그래서 좀 이따가 촬영을
네. 이거를 원래 그냥 직접 이제 전달 드려도 좋긴 하는데 내가 꼭 도정 확인할 거라고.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실은 그 작년인가 재작년에 쌀 할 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아.
저는 햅쌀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아.
뒤를 딱 보니까 작년 거더라.
목욕사셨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아,
아.
반품.
아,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다시 해주던가. 왜냐면 우리도 이제 모르고 주면은 또 받는 분의 입장에서는 또 오해가 될 수
음,
예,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확인하느라고 이제 뚜껑을 다 개봉해 놓은 거예요.
예.
아유.
네.
네, 사장님이 정확하시네.
그러게요.
아, 그래야죠.
그러게요.
아, 그리고 여기 저희 이 건물에 거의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동참을 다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여기 박미란 소아과도 있고
아, 바로 위에 소아과 있어요.
예, 예.
대풍한의원, 예.
네.
근데 여기 푸른 친구들 거기 사장님이 이 건물 사장님이라고.
아, 위에, 위에. 대빵이에요.
예?
대빵이에요.
대빵이라고?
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누가 소스를 주시더라고요. 거기 조금 마인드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가 보라고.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가 찾아뵀어요.
아, 그, 네.
그래서 거기 실장님한테 안내문 하나를 드리면서 여기 박미란 사업가도 있고 스타안경원도 있고 사장님들 다 참여해 주신데, 아, 그래서 근데 스타안경원 하니까 어, 되게 반갑게 아는 척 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혼자만 혹시 안 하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번 말씀
아, 제, 제가, 제가, 제가?
<laughs> 예. 거기만 참여를 안 하고 계시니까.
아,
아,
그분은 저 위에 계신 분이라서 가끔 이제 이게 만나면 인사하는데 사람 되게 좋으세요. 불편한 거 있으면 항상 얘기하라고.
한번 다리 한번 보세요.
그래서 한번 기회가 되면은 한번 얘기를 하는데 실은 어떤 저도, 저도 이제 안경원을 이제 한 이십 년 넘게 하고 있지만은 더 오래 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도 이야기를 했을 때 쓸데없는 짓 한다.
예, 예.
아,
또는 음, 너 뭐, 뭐 돈 받고 하는 거냐.
음,
아, 그런 오해가.
음,
뭐 약간 좀 다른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시각도 존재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내 돈 내 산이고 <laughs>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이게 잘 전달되면은 해보라고, 해보면 느낌이 다르다 이게.
어제 그거 올린 거 내가 봤는데 차가 그대로네.
그분한테 내가 대답 들려고 하는 것도 없고
어.
또 전달됐을 때 명단 가가지고 우리가 잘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데 좋은데 썼어요 이렇게 연락만 줘도 나는 내 가슴이 따뜻해지니까 그게 좋은 거지.
근데 그 선물 받은 거 보면은 팔팔팔 그대로 돼 있거든. 그거는 안, 그건 안 돼. 아니면 그거 내가 준 거
음.
그래서 하라는 거지. 싫으면 하지 말고 어, 뭐 이렇게 하는데 하여튼 시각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확인해봐. 누구한테 수납으로 줬어.
아이, 그러게요. 그러면 또 이제 <laughs>
그럴 줄 몰랐어요. 예.
근데 일단은 해주시는 분들이 저희 믿고 해주시 또 이제 성, 성품 같은 경우는 바로 저희가 다이렉트로 이제 어려우신 분한테 전달을 하지만 성금은 또 사회복지 공동 모금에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그 십삼만 오천 원 그게 누구한테 수납된 거예요? 아까 왜 급하게
아,
저희가 또 일정 자격이 되는 분들한테만 추천을 해서
아,
또 심의를 하거든요.
나가는, 예, 나, 나가는
아, 또 그런
예,
거라서
과정이 있네.
예.
저희가 그 돈을 직접 관리하면 직접 추천을 하는 건 아니에요.
음. 안 되죠. 공무원이 그렇게 관리하면 할 수가
아,
예.
없어요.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 이
맞아.
내가 얼마 하고 그래갖고 내가 하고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하고 협력하는 이유가 저희가 뭐 이렇게 영수증 발행할 수도 없고 공무원이 직접 모금 활동이나 그 현금을 갖고 있을 수 없으니까.
그죠, 그죠. 아, 맞아요. 또, 그럼 또, 또 다른 오해가 또 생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시스템이 그렇게 서- 저기 만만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믿고, 예, 믿고 하셔도 돼요. 예.
네, 저는 뭐 전혀 그런 거 안 하는데, 하여튼 좀, 아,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일부 그 뭐 단체 그 뭐 기부
예,
손님이 누구한테 별도
모금하는 단체에서 이제 부정 이런 게 있으니까 인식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맞아, 맞아. 그런 거가 또 뉴스에 또 나오고 이러니까 그런데
예, 예. 안 좋을 수 있는데
누구한테
나는 그런 거 전혀 일도 없다.
잠깐만.
예, 그렇기 때문에 하려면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 주변에 실은 얘기했었어요, 제가.
예.
근데, 아, 이게 참 마음이 좀 서로 다르구나. 뭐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아, 그런 생각 하시면은 뭐 못 하시는 거죠.
예.
그렇게 뭐 어, 불신을 하시고 그러면
예.
아,
음.
아니, 지난번에 그 우산도 접대하러 전화 주셨는데, 그때 전후로 해가지고 날씨가 좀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정확하게 납부하니까 구삼오오
네네네.
누가 우산 없으면 바깥에 가지세요.
어.
이런, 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아, 네네.
그래가지고, 저한테 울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혹시 조금만 좀 줄 수 있어요?
그때 마스크랑 안내문
예.
그러니까 그게 다 나올 거 아니야.
드리면서 우산 갖다 드렸는데 나중에 두 개 더 있으면 갖다 달라고 한
확인해서
아, 예,
번 더 갖다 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해갖고.
그거는 저희가 다 대리 작성을 해갖고.
그대로, 예,
아, 뭐 하나만 좀 여쭤봐도 돼요?
예,
예.
그, 뭐, 저는 이 안경, 이건 요건 관련은 아닌데, 혹시, 뭐, 심장도 이제 막, 심장 발작 있을 때 에이디라고 갑자기 오면 심장 제일
예. 좋진 않아요. 헬로.